자, 우리의 흐름이 다시 올 때까지 우리 선수들 침착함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절대 서둘릴 필요 없다는 점. 자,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누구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자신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거든요. 자, 팀으로 싸우고 있는 대한민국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그만큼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잘해줬고요. 또 가나전을 기대하게 만들었거든요. 분명히 자신감을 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헤딩을 걷어내는 게 아니라 패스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예전의 축구와 가장 달라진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인 거죠.
그럼요. 불안한 지역으로 공이 오면 걷어내기 바빴는데 이제는 여유 있게 빌드업을 합니다. 자, 지금도 계속 빌드업을 하고 있죠. 자, 이게 벤투의 축구입니다. 자, 이렇게 빌드업을 하다가 공간만 보이면 분명히 롱패스나 뒷공간을 통해서 공략할 거거든요. 지금과 같이.
지금도
자, 김승규 선수의 빌드업도 정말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공을 아무데나 걷어내는 게 아니라 우리 선수들 보고 인상적이게 정확한 킥을 하고 있어요. 자, 사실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한 선수가 90분 동안 공을 갖는 시간은 1분도 채 되지 않거든요.
네.
그 뜻은 89분 동안 골 없는 상황에서 계속 움직여야 되는데 그 부분 한준희 위원이 정확하게 봤습니다.
네, 지금 특히 그 중심에 황인범 선수가 있어요. 황인범 선수가 그렇죠.
마에스트로처럼.
네, 정말 효율적인 공간의 마에스트로입니다.
중원의 지휘자 황인범, 손흥민에게 이어졌습니다.
오, 다시 한번 하프 스페이스.
아, 그러나
아,
자, 괜찮아요.
손흥민 넘어졌는데요.
뺏기면 다시 빨리 수비해주면 돼요.
네,
이번에도 가나의 역습을 효과적으로 잘 끊는 김진수의 플레이였습니다.
선수들의 정신이 살아있다라고 느끼는 게 이렇게 뺏겼을 때 바로 두세 명의 선수, 조규성 선수까지 지금 왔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네.
손흥민 선수가 스피드를 살렸을 때 가운데에서 같은 스피드로 들어오는 선수가 필요한데, 자, 그 부분도 다음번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좀 더 빨리 들어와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손흥민과 이강인이 코너킥을 같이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왜 이강인과 손흥민이 두 명이 같이 있었냐? 자, 손흥민 선수가 오른발로 찰려 그러면서 지나갔어요. 자, 그 뜻은 또 한 번 수비를 흔들겠다라는 생각이었고요. 자, 벤투 감독 대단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움직였죠.
자, 이 킥의 궤적이 워낙에 좋았고, 이것을 뭐 여지없이.
정말 대단합니다. 벤투 감독 정말 준비를 잘하고 나왔어요.
손흥민
장거리 드리블.
황희찬 가고
치고
자,
있어요 또.
들어갑니다. 황희찬 따라 들어갑니다.
갑니다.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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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멈추고 손흥민, 황희찬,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자, 여기서
황희찬! 샷!
저
들어갔어요.
골!
대한민국.
대한민국 역전골!
자, 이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황희찬! 황희찬!
우와, 손흥민 황희찬.
들어왔어요!
와, 이런 일이
황희찬입니다.
자!
일어나요.
자!
대한민국의 황소가 마지막
우와,
자! 자!
순간에
이게 대한민국 축구.
자! 자, 믿어지십니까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자, 한 골이 필요했는데
아, 끝났나요?
경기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16강!
자,
대한민국이 16강에 갔습니다.
자, 원정에서 다시 한번 갔습니다.
대한민국 16강 진출! 자, 해냈습니다.
<laughs>
아, 우리 선수들 구자철 위원이 누구보다 믿고 있었잖아요.
자, 이제 정말 팬분들 울고 싶은 분들 울어도 됩니다. 울고 싶을 때 울지 않으면 자, 그것도 문제예요.
그 월드컵의 아쉬움, 그 응어리를 풀기 위해서였잖아요.
제가 <laughs> 이제 풀렸죠? 제가 해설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가장 큰 이유는 월드컵에서 국민들에게 빚졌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간 정말 행복하게 많이 못 해드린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해서든 우리 선수들이 잘 뛸 수 있도록 같이 함께하고 싶었고요. 또 오늘 이 선수들이 그 결과를 가져옴으로써 저 역시도 너무나도 고맙고요. 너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국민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기쁨과 선물을 드린 그런 월드컵이었던 것 같아요. 선수들 너무 자랑스럽고요. 또 이런 선수들을 지지해준 국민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또 4년 후에 월드컵이 열린다라는 사실 우리 또 잊어서는 안 되죠. 네, 계속 계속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타르 월드컵에서 구자철 오피셜의 구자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은 구자철 오피셜을 후원해주셨던 기업분들이 있는데요. 이제 유소년들한테 좀 베풀자라는 마음으로 계속 계속 했었는데 그런 마음을 또 읽어주시고 이번에 월드컵에 나간다니까 촬영팀 이제 경비나 숙박비 이런 것들을 함께 하자 해서 조금씩이나마 이렇게 지원해 주셨어요. 한국 축구를 정말 사랑하는 기업들인데 일단 첫 번째로 그래놀리언인데 제가 정말 자주 먹는 거 굉장히 건강에 좋고요. 이거는 제주도의 농업법인 회사인 제주 제우스에서 만든 제품인데요. 그 제주 감귤하고요, 곡물로 만든 그래놀리언입니다. 여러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맛있어요. 네, 버전들이 몇 개 있는데 너무 좋아하고 제가 선물도 주위 분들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너무너무 맛있어하는. 그리고 여기도 갑순이네.
된장 고추장인데요. 여기도 제주도 기업인데요. 이게 재래장이에요. 그래서 화학 조미료가 아예 무첨가래요. 순내에서 나오는 이 고추장과 된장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꼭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몽니, 얘네는 <laughs> 제주 해녀 몽니 캐릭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주도 해녀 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것 같고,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서 항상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라 꼭 몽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긴 없어요. 돼지고기를 못 갖고 들어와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지금 화면으로는 띄워드릴게요. 잠깐. 성룡이랑 청룡이랑 캠핑 가서도 탐라인이라는 영농조합 법인 회사, 제주도에 있는 회사인데 아침 9시 전에 주문을 하게 되면 당일날 당일 배송으로 고기를 받아볼 수 있는 곳인데요. 제가 감히 얘기하지만 제가 먹었던 돼지고기 중에 제일 맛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탐라인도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조금 생뚱맞겠죠? 자, 반입이 당연히 술이 금지죠. 그래서 술을 다 빼고 이렇게 페트병만 가지고 왔어요. 사회 공헌 활동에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인 기업인데요. 이렇게 한국 축구를 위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주 관광 오시면 한라산 소주 공장이 한림읍에 있거든요. 거기 가면 이제 소주 공장 투어를 할 수 있어요. 관광 와서도 충분히 가볼 만한 곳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소주를 드실 거면 한라산 소주, 또 한국 축구를 사랑하신다면 한라산 소주 많이. 또 제가 못 갖고 온 게 있어요. 한림공원 가져올 수가 없어서 한림공원에 가면 매달 새로운 테마로 공원을 조성을 해요. 그 이유는 오는 사람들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곳에 왔을 때 조금이라도 위로를 받고 편안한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데, 제가 위로를 굉장히 많이 받는 곳이에요. 한림공원도 많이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못 들고 온 게 하나 있는데, 제주 신화월드 워터파크도 있고요. 또 놀이동산도 있고 맛집도 식당도 굉장히 많고요. 거기 안에 쇼핑몰도 들어가 있어요. 무엇보다도 신화월드 안에는 서머셋이라는 곳도 있어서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은 최고급 아파트를 또 이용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신화월드 제주도 갈 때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한 이 모든 기업들이 한국 축구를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고 사회공헌 활동에 굉장히 적극적인 분들이시어서 굉장히 좀 착한 기업이고 정말 잘 됐으면 하는 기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의 하단에 보면 저희가 뭐 구매 정보라든지 저희가 하단에 링크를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이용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